안녕하세요. 화성 샤론다육농장티비입니다. 오늘이 벌써 칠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일주일의 마지막인 일요일이기도 하고 칠월의 마지막인 삼십일 일이네요. <laughs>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됐는데 한 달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처음엔 좀 걱정도 했었는데 어, 막 이제 한 달 동안 진짜 많은 분들이 방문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너무 즐겁게 유튜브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오늘은 저희 지난번 사장님 대박 찬스 삼 탄 창까지 끝나고 나서 이제 다른 영상으로 이제 다른 걸 소개를 해드릴까 하다가 어, 이제 아이들이 방학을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애들이 집에서 뭐 늦잠도 자고 티비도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뭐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 대로 놀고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선물 같은 이제 방학을 받아서 어른들도 그런 선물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참에 저희 그 삼 탄 창 영상 제외하고 나머지 일 탄, 이 탄 그리고 나홀로 농장편에서 보여드렸던 다육이를 한 번 더 좀 저렴하게 보내, 보여드리면 어떨까라고 이제 남편이랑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사장님 대박 참, 찬스 모음집이에요. <laughs> 일 탄, 이 탄 그리고 나홀로 농장편에서 보여드렸던 다육이들 중에서 이제 구 센티미터 포트랑 뭐 천 원짜리 그런 소품들을 저희가 한 번 더 가격을 저렴하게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음, 오늘도 아이들이 같이 왔어요. <laughs> 제가 오늘도 좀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지금 이 가격은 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딱 일주일만 판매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 그대로 드릴 수는 없, 계속 이제 계속해, 계속해서 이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는 없고, 저희가 남편이랑 얘기해서 이제 일주일 동안만 팔월 육일 일요일까지만 이 가격으로 판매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화면 중간에 화분이 하나 쓰러져 있네요. <laughs> 어떻게 가운데 딱 쓰러져 있죠? <laughs> 이제 빨리빨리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는 바손이에요. 바손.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이게 바손 하나 꺼내서 보여드리면 지난번에 다 영상으로 한 번, 한 번씩 보여드렸던 다육이들이라서 빠르게 가격 설명만 드릴게요. 이천 원 지난번 초특가라고 드렸었는데 오늘은 천칠백 원입니다. 바손. 다음은 나나오크 미니예요. 나나오크 미니도 요렇게 있어요.
지난번에도 초특가 이천오백 원이었죠. 요거는 이천이백 원입니다. 나나오크미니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파이어필라. 이거 완전 초특가 이천오백 원에 드렸었는데 얘도 이천이백 원. 일주일 특가 가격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게 다 가격을 새로 적어놓지 않았어요. 그 남편이 <laughs> 내가 그 오백 원에 팔면 어떡하려 그래. <laughs> 그랬더니 뭐 알아서 싸게 드려 이러네요. <laughs> 이건 오리지널 샬롯이고요. 이것도 지난번에 초특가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거예요. 오리지널 샬롯. 오리지널 샬롯. 모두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리지널 샬롯 이천 원에 드립니다. 이거 당인이에요. 이게 초록초록한 당인인데 지난번에도 설명해드렸듯이 이게 지금 좀 옷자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렴하게 이천 원에 드렸었는데 요거도 초특가 천오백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라벤더 썸이에요. 라벤더 썸이 지난번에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었어요. 얘들도 다 계속 구 센티미터 포트예요. 라벤더 썸 이천이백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아톨. 아톨이에요. 오늘 날이 너무 뜨거워서 좀 아이들이 걱정돼서 제가 빠르게 가격 설명만 일단 좀 드릴게요. 아톨 이천 원에 판매했던 아톨 어... <laughs> 천육백 원에 드립니다. 자, 벤바디스. 지난번에 초특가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벤바디스예요. 얼굴 하나, 둘, 여러 개 있죠. 얘도 계속 구 센티미터 포트예요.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벤바디스. 얘도 진짜 초특가로 드렸었던 건데 한 번 더 초특가 이천이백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아리엘이에요. 아리엘. 아리엘 초특가. 지난번에 이천오백 원에 드렸었죠. 이거 아리엘 저 어떤 고객님께서 열 개 구매하셔가지고 사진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셨던데 엄청 멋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얘가 이제 작은 아이들은 이렇게 같이 하-, 같이 화분에 심으면 더 멋있어지는 것 같아요. 아리엘 가격은 천, 아. <laughs> 완전 내 맘대로 가격인 느낌이죠. 그죠? <laughs> 애들 때문에 마음이 급하니까 막 말이 헛나와요. 아리엘 가격 이천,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자, 오리지널 백야. 지난번에 이천오백 원에 드렸었죠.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오리지널 백야.
제가 좀 마음이 급하긴 한가 봐요. 자꾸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린다는 걸 <laughs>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이게 한번 또 촬영을 했던 거라서 마음이, 마음이 <laughs> 그런지 이게 막 급하니까. 오리지널 백야 이천이백 원에 드립니다. 샤이니펄이에요. 샤이니펄. 샤이니펄도 초특가 이천 원에 드렸었죠. 어, 죄송해요. 옆에 있는 애는 다른 애네요. <laughs> 죄송해요. 샤이니펄 요만큼 있어요. 요만큼. <laughs> 샤이니펄 일단 그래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초점 잘 맞춰야지. 샤이니펄 천칠백 원에 드려요. 얘는 환여폴리린지아나예요. 환여폴리린지아나. 지난번에 이천 원에 드렸던 환여폴리린지아나. 얼굴 좀 큰 아이 보여드릴까요? 어차피 보내드린 아이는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들로 보내드려요. 환여폴리린지아나. 지난번에 이천 원에 드렸던 환여폴리린지아나 천칠백 원에 드립니다. 이번에 긴잎적성. 이게 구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좀 가격을 많이 못 낮춰서 드렸던 건데 삼천 원에 판매했던 긴잎적성 이천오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젤리펄 그레이 초특가, 초초초 초특가로 드렸던 젤리펄 그레이예요. 예, 팔 센티미터 사각분에 담겨 있고요. 지난번에 오천 원에 드렸었는데 사천오백 원입니다. 일주일 특가 가격이에요. 자, 오리지널 먼로 이것도 진짜 많은 분들이 찾으셨었는데 한 번 더 일주일 초특가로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오렌지 먼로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오렌지 먼로 이천이백 원입니다. 다음은 흑장미예요. 이거 저희 샤론에서 잎꽂이에서 만들었던 흑장미라고 설명해드렸었죠. 요 흑장미도 이렇게 지난번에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흑장미 이천이백 원에 드립니다. 다음 초콜릿 라인이에요. 초콜릿 라인 얘도 이천오백 원에 드렸었죠? 얘도 일주일 특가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에쿠스예요. 에쿠스, 에쿠스도 지난번에 이천 원에 저희가 드렸었죠. 에쿠스, 에쿠스 천칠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푸미라예요. 푸미라, 푸미라. 얼굴 큰 아이, 그리고 얼굴 두 개인 아이. 푸미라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푸미라. 얘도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모닝듀의 모닝듀.
모닝듀, 이건 이천 원에 드렸던 건데 모닝듀 천칠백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원종 미니마. 원종 미니마 이렇게 있어요. 원종 미니마. 음, 이렇게 얼굴이 세 개인 아이. 그리고 얼큰이 삼천오백 원에 드렸었는데 음, 삼천 원이요. <laughs> 원종 미니마 삼천 원이고요. 라우렌시스 지난번에 삼천 원에 드렸던 라우렌시스 이천육백 원에 드릴게요. 피치생크림 이것도 이천오백 원에 드렸었죠. 지금 저, 제가 이게 빨리 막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시간은 부족하고 이래갖고 정리를 잘 못 해놨어요. 너무 죄송해요. 피치생크림 그래도 그 대신 저렴하게 <laughs> 가격으로 이천오백 원에 드렸던 피치생크림 이천이백 원에 드려요. 네, 다음은 정약금이에요. 정약금 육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고 가격이 안 써있죠. <laughs> 얘도 정약금 천 원이에요. 자, 그 다음은 프라미스 신품이래요. 이거는 저희 지난번에 촬영 일, 이, 삼 탄 저희 지난번 영상에서 촬영을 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 하나가 있길래 그냥 찍겠다고 했어요. <laughs> 이것도 이게 화분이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포트, 이게 육 센티미터 포트랑 비교되시나요? 요 정도 사이즈예요. 가격은 천오백 원에 드려요. 다음은 레드플럼이랑 로메오 루빈인데요. 지난번에 하나 사천 원, 두 개 칠천 원 이렇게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 그렇게 말고 그냥 네 개 만 원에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레드플럼이랑 로메오 루빈을 적절히 섞어서 여기 이름표를 지난번 거가 여기 있죠. 레드플럼, 로메오 루빈. 지난번에 하나 사천 원, 두 개 칠천 원 이렇게 드렸었는데 저희가 어, 랜덤으로 섞어서 네 개 만 원에 드릴게요. 다음은 저희 그때 세 개 묶음 단위, 세 개 묶음, 두 묶음 이렇게 묶음 단위로 판매했던 소품들이에요. 요, 요거는 이번에 다, 다 동일하게 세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삼 플러스 원으로 판매를 할게요. 사보에나 지난번에 드렸던 천오백 원 상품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리고요. 여기 라벤더 썸 천팔백 원, 천팔백 원 라벤더 썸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려요. 피어리스 천 원 상품이죠. 요 천 원 상품 피어리스 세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보내드립니다. 시설송도 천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려요. 핑크루비도 하나 천 원, 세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보내드려요.
다음은 모닝듀. 천 원 모닝듀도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도 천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려요. 다음은 푸미라. 이게 푸미라가 거의 없어요. <laughs> 거의 없어요. 띄엄띄엄 있죠. 요것도 정리할 시간이 없었네요. 푸미라도 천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려요. 요거는 몇 분 못 보내드릴 것 같긴 하네요. 다음은 슈퍼시에라예요. 슈퍼시에라. 슈퍼시에라. 얘도 천오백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릴게요. 다음은 마루닐. 마루닐도 천 원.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립니다. 다음은 길바. 길바도 천 원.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리고요. 다음은 체리스타. 체리스타도 세 개 구매하시면 네 개 보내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환엽 라조야. 환엽 라조야도 하나 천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보내드립니다. 저희 오늘 이렇게 사장님 대박 찬스 모음집. <laughs> 진짜 대박 찬스의 이제 최종판이에요. <laughs> 최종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전체적으로 거의 못해도 십 퍼센트는 저희가 더 저렴하게 드리려고 제가 이제 가격을 정해놓고 온 게 아니라 와서 원래 있던 가격표를 <laughs> 보고 제 맘대로 가격을 불렀던 거라서 <laughs> 저도 이제 들어가가지고 영상 보면서 아, 이거 얼마에 파-, 얼마라고 말씀드렸구나 하고 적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전체적으로 가격을 이제 최대한 좀 저렴하게 드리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남편은 어떨지 모르-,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그 정도 이제 십 퍼센트 할인가, 그리고 이제 천 원 다육이들은, 어, 세 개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리는, 네, 요런 오늘은 사장님 대박 찬스 모음집이었습니다. 오늘 보신 다육이들 중에서 구매 원하시는 다육이들이 있으셨으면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사장님 대박 찬스 모음집은 팔월 육일 일요일까지만 저희가 판매 가능한 가격이고요. 그 이후에는 가격이 변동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내일부터는 새로운 팔월 달이 시작돼요. 팔월도 힘차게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